안녕하세요. 양평시대 부동산입니다. 자, 제가 오늘 옥천면 옥천리에 위치한 문화마을, 양평에 대해서 좀 아시는 분들은 옥천면 문화마을 다 아실 겁니다. 옥천면 문화마을에 이렇게 주택이 하나 나와서 제가 비 오는데 날씨에도 불구하고 좀 촬영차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 주택 앞에 제가 도로 상황을 좀 알려드렸고요. 그리고 이쪽 지금 주택을 들어가는 입구입니다. 이렇게 차를 두 대 넉넉하게 주차가 가능하고요. 일단 이 차고 안쪽으로 좀 들어가 보면 저게 문이 하나가 있는데 여기는 보일러실이 여기 차고 쪽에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렇게 문이 열려 있는 쪽으로 잠시 들어가 볼게요. 여기는요 또 다른 공간입니다. 이 차고에서 연결이 되는 공간인데요. 이쪽 주택은 이렇게 이 별도의 공간의 주방과 이렇게 여기 지금 거주하시는 분이 또 이렇게 취미생활로 이렇게 당구, 이렇게 부부가 함께 이렇게 함께 이렇게 공유할 수 있는 이러한 스포츠 공간도 있고요. 그리고 일단 여기 화장실도 이렇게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쪽에 이제 방으로 하나 사용하셔도 되고요. 이쪽은 지금 보시다시피 이렇게 앰프도 보이고 지금 노래방 기구 보입니다. 이 공간에서 노래하면서 이렇게 식구들과 함께 이렇게 화목을 좀 즐길 수 있는 공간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까 밖에서 이제 장작을 좀 보셨을 텐데요. 이렇게 화목 보일러 이렇게 지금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제 사용한 흔적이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조금 오늘처럼 좀 이렇게 꽃샘추위처럼 쌀쌀한 날씨에는 저 화목 보일러를 이용을 하면서 여기서 따뜻하게 이제 식구들과 함께 이제 담소도 나눌 수 있고 그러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이제 이 본 주택 쪽으로 잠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이쪽 차고 옆쪽으로 이렇게 계단이 있어요. 이렇게 계단이 있고요. 여기 이렇게 원래는 이렇게 문이 있습니다. 문이 있고, 자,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이 주택에 대해서 잠시 제가 <laughs> 좀 설명을 드리자면 대지평수 총 277평입니다. 대지평수 총 277평. 그리고 요 뒤 도로 지분이 22평이 있어요. 그래서 알땅으로는 이 주택이 앉혀져 있는 평수로는 256평입니다. 그리고 자, 이렇게 바로 앞에 나와 있는 이렇게 주택 그 계단을 다 올라와 보면 이렇게 별도의 이렇게 공간, 다용도 공간이라고 해야 될까? 네, 현재 여기 안쪽으로 보면 잠시만 볼게요. 네, 지금 테이블을 지금 사용하지 않는데 이거 다 이게 물건은 일단 보지 마시고 이 집 구조나 이제 그런 부분만 좀 잘 살펴봐 주시길 바래요. 그리고 이렇게 또 그네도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그네도 있고 이렇게 벤치 의자도 있고요. 제가 이렇게 소개시켜 드릴 주택 건물입니다. 이 건물 평수는 약 91평, 그러니까 대략 90평, 91평으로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여기 이렇게 텃밭 공간, 그리고 소나무, 이렇게 항아리 장독도 있고요. 이렇게 텃밭 공간. 지금 현재 아직은 그래도 이제 막바지 겨울이라서 이렇게 꽃이 피지 않아서 약간 좀 예쁘지는 않아요. 그런 부분은 조금 감안해서 좀 봐주시고요. 뒤에 산이 좀 받치고 있고, 네. 이제 주택으로 들어가는 입구 잠시 보겠습니다. 자, 봄에는 꽃이 피고 하면 요 정원이 너무 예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가로등도 보이고요. 이쪽에 또 한켠에 이렇게 벤치 의자 놓여져 있습니다. 이렇게 약간의 캠핑을 좀 즐길 수 있게 여기에도 이렇게 난로가 이렇게 설치되어 있고요. 네. 이제 봄이나 여름에 이제 식구들과 함께 여기서 차 한잔 마셔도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약간의 이제 저 조명을 보면 약간 캠핑장 같은 느낌?
이제 본 주택으로 잠시 이제 들어가서 또 안에 설명 드리겠습니다. 이 주택 안에 실내는 방 하나, 총 2층으로 방 하나, 1층은 방 하나, 주방, 거실, 그리고 공용 화장실이 있습니다. 자, 현관을 열고 잠시 들어가 보겠습니다. 현관 굉장히 널찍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깜찍하게 이렇게 조명도 설치되어 있고요. 바깥에와 또 틀리게 이 안에는 또 아득하고 약간 좀 뭐라 해야 되지? 약간 럭셔리한 느낌 플러스 조금 <laughs> 이제 고풍스러운 느낌도 좀 있고요. 이렇게 그림과 접시 이렇게 진열을 해 놓으셨어요. 자, 지금 이제 여기 제가 잠시 문 좀 한번 열어볼까요? 이거는 현관에서 연결되는 요 거실 부분입니다. 이제 여기는 제가 저쪽 이제 복도로 향해서 제가 잠시 이제 통로로 해서 다시 보여드릴게요. 자, 입구로 들어오셔서 보시면 이렇게 액자도 너무 예쁜 게 걸려 있고요. 여기 사모님의 이제 고급스러운 그런 취향 같은 게 조금 느껴질 수 있습니다. 이 방에 있어요. 방에 여기 화장실도 있고요. 자, 1층에는 방 화장실 하나, 그리고 쭉 가보시면 자, 거실입니다. 자, 거실에도 이렇게 화목 보일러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따뜻한 겨울을 날 수 있게 이렇게 분위기도 있고요. 자, 주부님들이 좋아하시는 이 거실 공간입니다. 아주 널찍합니다. 자, 한번 보세요. 요즘 이렇게 똑같이 짓는 그런 직영주택이나 아니면 이렇게 집을 지어서 이렇게 집을 지어서 이렇게 파시는 그런 집들이랑 조금 틀리게 그래도 전원주택을 느낄 수 있는 이런 주택이라고 볼 수 있어요. 식탁도 약간 앤틱한 느낌. 그리고 주방 옆쪽으로 화장실 아주 깔끔하게 정리정돈이 너무 잘 되어 있습니다. 예, 공용 화장실로 사용하시면 되고요. 여기는 다용도 공간입니다. 그냥 그리고 세탁기 이렇게 설치하시면 되고, 자, 2층으로 잠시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2층에는 방이 총 3개, 그리고 공용 화장실 하나. 요 방, 큰 방에는 화장실이 하나 있어요. 자, 제가 이제 하나씩 보여드리면서 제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여기 현재 아이방으로 사용하는 것 같습니다. 네, 약간 구조가 조금 특이합니다. 아이 방에서 요 바깥으로 좀 통하는 문이 있어요. 이렇게 베란다, 그리고 여기 복층 구조입니다. 복층 구조. 여기 위에서 아이들 이제 놀이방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두 번째 2층에서 이제 또 다른 방입니다. 아무래도 따님이 있으시는 것 같아요. 네, 정말 집을 구경하러 가서 이런 조명을 본 적이 없거든요. 네, 조명도 예쁩니다. 이렇게 옆에 방이랑 이렇게 통하는 이제 베란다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체육시설도 집에서 운동도 할 수 있는 체육시설도 있고요. 자, 여기는 공용 화장실, 다 함께 쓰는 공용 화장실입니다. 자, 2층 여기는 공간 활용, 이렇게 탁자를 설치를 하셔서 여기서 무언가 이렇게 작업 공간으로 사용하셔도 될 것 같고요. 네, 여기는 지금 현재 이제 주인분의 이제 안방이라고 해야 되나? 이제 먼저 드레스룸을 좀 보여드릴게요. 옷이 상당히 많습니다. 이제 뭐 물건도 많고 이렇게 수납장도 이렇게 잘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안방 화장실 또 아주 깔끔하게 예쁘게 정돈이 아주 잘 되어 있어요. 안방. 이 사모님이 앤티크한 스타일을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가구나 이런 소품 같은 게 좀 앤티크한 스타일이 좀 많으네요. 자, 안방에서 보이는 이렇게 창가로 통해서 이렇게 바깥의 정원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은 날씨가 좋지 않아서 좀 비가 와서 좀 아쉽기는 한데, 이 주택 요즘 볼 수 없는 그런 구조와 이제 그런 스타일로 제가 소개시켜 드리고자 제가 이렇게 급하게 나왔거든요. 이 주택의 금액은 8억 5천만 원입니다. 혹시 궁금하시거나 저에게 상담을 원하시면 전화 주세요. 감사합니다.